이 재킷을 사지 마세요. 여러분은 이런 문구를 본 적 있나요? 사회적 물의를 빚은 브랜드를 향한 불매운동인가 싶겠지만 놀랍게도 이 문구를 쓴 건 해당 재킷을 판매하는 기업 파타고니아입니다. 언뜻 이해가 안 되는 이 행동, 그들은 무슨 이유에서 이런 문구를 홍보하는 걸까요? 화성은 됐고 지구를 지킬게. 여러분은 파타고니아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오늘날 우리는 패스트 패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섬유산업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 배출량이 항공, 선박업계를 넘어선 지 오래고 전세계 탄소 배출량의 8에서 10%가 패션 산업에서 비롯됩니다. 청바지 한 벌엔 물 7,000리터가 필요하며 수질오염의 20%가 패션 산업에서 발생하죠. 상황이 이러하자 2019년 글로벌 기업 150여 곳이 참여한 프랑스 G7 정상회담에선 지속가능한 패션을 위한 협약이 체결됐고 버버리, 구찌와 같은 럭셔리 브랜드들은 탄소 중립쇼를 개최했죠. SPA 브랜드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유니클로는 리유니클로 프로그램을 열어 다운 재킷에서 다운 및 깃털을 수거해 새로운 제품으로 재활용했고, H&M은 해안가 플라스틱 폐기물에서 추출한 재활용 폴리에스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등 패스트 패션의 선두에 있는 SPA 브랜드들 또한 지속가능한 패션 캠페인에 동참하는 모습을 보였죠. 하지만 무수히 쏟아지는 캠페인으로 인해 소비자들이 그 이면을 살펴보며 해당 캠페인이 진정성이 있는지 아니면 단지 그린워싱인지 구별하기엔 현실적인 어려움이 따르는데요. 이 부분을 조금 다른 시각으로 접근하는 이들이 바로 미국의 아웃도어 브랜드 파타고니아죠. 소비자들이 알기 쉽게 사회적 환경적 가치를 투명하게 공개한 파타고니아의 보고서는 그들의 홈페이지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더불어 그들의 고집을 확인할 수 있는 꽤 다양한 사례도 세간에 많이 알려져 있죠. 8, 90년대 미국 경제중심지 월스트리트에선 당시 성공의 상징과도 같았던 슈트가 성행했지만 2008년 금융위기를 겪으며 새로운 변화를 맞이합니다. 기존의 보수적인 복장은 벗어던지고 매주 금요일을 캐주얼 데이로 지정하는 등 젊음과 자유로움을 새롭게 정착시키려 노력한 거죠. 이때 떠오른 것이 바로 파타고니아의 플리스 베스트였습니다. 당시 애플, 페이스북, 페이팔의 CEO가 즐겨 입었던 파타고니아 베스트는 실리콘밸리와 월스트리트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제품을 더 공격적으로 판매할 수 있는 흔히 물이 들어온 상황에서도 파타고니아는 단호했는데요. 이제부터 환경보호에 우선을 두는 기업과 B코프 인증 기업에만 자사 제품을 판매하겠다. 실제로 금융회사 베스티드는 파타고니아에게 베스트 구매를 거절당하기도 했죠. 이들의 고집은 단지 친환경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30여 년 전 파타고니아가 임실 중절 지원단체에 기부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기독교 복음주의자들의 항의전화가 빗발쳤을 때 파타고니아는 항의전화를 걸어온 소비자에게 이렇게 전했죠. 항의전화 한 통당 해당 단체에 $5씩 추가 기부하겠습니다 라고요. 대다수의 기업이 정치적 사회적 이슈에 휘말리면 기업 이미지에 더 유리한 쪽으로 입장을 바꾸는 반면 파타고니아는 이와 반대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앞선 두 사례 이외에도 파타고니아가 2013년부터 전개하고 있는 캠페인 원웨어는 옷을 수선해주거나 파타고니아 중고 제품을 재판매하고 수명이 다한 제품을 재활용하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죠.
어떤 티셔츠는 가방으로 바뀌기도 했고 허름한 옷엔 새로운 프린팅이 새겨지기도 하며 각자의 체형에 맞게 수선으로 도움을 주는 파타고니아의 원웨어 캠페인. 이는 단순히 옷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 옷의 수명을 늘리고 지속가능한 소비 문화를 권장하려는 움직임이었죠. 하지만 이쯤 하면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논란이 될 만한 기부를 하고 자사의 재킷을 사지 말라는 광고를 집행하는, 심지어 최근에는 일론 머스크의 화성 탐사 프로젝트를 겨냥한 듯 화성은 됐고 캠페인을 진행한 파타고니아. 화성까지 갈 필요 없이 지금의 지구를 지키겠다는 포부였는데 자본주의 속 이윤을 추구하는 대다수의 기업에서 찾아보기 어려운 이 철학은 도대체 어떻게 나오는 걸까요? 이는 파타고니아를 탄생시킨 창립자 이본 시나드의 생애를 통해 짐작해볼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기업의 순이익도 아닌 매출의 1%가량을 환경단체에 기부하고 창립자 본인 또한 2022년 퇴임과 동시에 자신의 소유 지분 100%를 환경단체와 비영리재단에 기부한 이본 시나드. 해당 지분은 무려 4조 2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그가 걸어온 발자취에서도 알 수 있듯 파타고니아는 전통적인 기업을 표방하는 조직이 아닙니다. 이들의 본질은 이윤에 있지 않고 환경 보존에 있었죠. 물론 여전히 파타고니아의 활동이 단순한 마케팅에 불과하다고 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파타고니아는 이러한 비판 또한 합리적인 시선으로 받아들이며 묵묵히 행동으로 보여주겠다는 포부를 밝혔죠. 빠르게 바뀌는 트렌드의 유행을 쫓아 꼭 필요하지 않은 제품을 구매했던 적 다들 잊지 않으신가요? 현재 전세계 패션 산업의 환경오염은 비단 브랜드만의 잘못으로 단정짓긴 어렵습니다. 기업이 패스트 패션을 이어갈 수 있도록 만든 우리, 그리고 소비자 역시도 그 책임을 피할 수 없죠. 아마 파타고니아는 지구는 물론 인류 모두의 소비 행태까지 바꾸고 싶었던 게 아닐까요? 화성은 됐고 지구를 지키겠다는 파타고니아의 이유 있는 자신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숨은 의미를 알면 더욱 흥미로운 패션 이야기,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